네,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공간도형 파트고요. 문제 읽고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한 변의 길이가 4인 지금 정사각형 ABCD에 지금 대각선의 교점을 뭐라고 나왔어요? P라고 나와 있습니다. 됐죠? 그랬을 때 선분 PC 위의 점, P로부터 거리가 2인 점을 Q라고 하자. 이때 그림 1의 어두운 세 삼각형 PAB, PAD, 그리고 PBQ, 그리고 PQD를 이용하여 그림 2와 같은 사면체 PA 지금 QD를 만들 때 이 사면체에 뭘 구하라? 부피를 구하라는 문제가 됩니다. 됐죠? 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B와 A를 좀 합쳐서요. 그리고 얘를 적당히 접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뭘 만들었다? 사면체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사면체 부피를 구하려면 기본적으로 3분의 1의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일단은 밑넓이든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은 어떤 변의 길이들을 구하는 건 당연한 얘기죠. 자, 그러면 일단은 원래 알고 있던 것은 여기에서 여기가 4가 되고요. 한번 써볼까요? 여기 길이는 전체가 4루트인 거에 절반이니까 2루트 2. 그러니까 여기도 2루트 2. 당연한 얘기죠. 여기도 2루트 2. 맞죠? 그리고 요 길이는 우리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4 더하기 8이죠. 10이니까 2루트 3, 2루트 3이더라. 따라서 얘를 우리가 이렇게 입체도형으로 만들었을 때 여기다가 다시 길이를 좀 써볼게요. 자, 길이를 쓰게 되면 여기 AD 길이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4가 되는 거고요. 맞죠? 그리고 AP죠. AP가 요거네요. 여기가 2루트 2. 맞죠? 그리고 PD. PD가 어디예요? PD, 아, 여기도 2루트 2. 좋아요. 그리고 PQ. PQ가 어디예요? PQ는 그렇죠. 여기가 2가 되겠다. 근데 이 사면체의 부피를 구하라고. 아, 여기 더 쓸까요? QA. QA가 어디죠? QA. QA. 아, 여기군요. QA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요 길이가 되겠네요. 요 길이. 맞죠? 요 길이. 그리고 QD. QD는 여긴가요? QD 2루트 4. 아, 여기가 2루트 3. 여기가 2루트 3. 맞죠? 그래서 지금 일단은 나와 있는 것은 Q와 P. 아, 여기도 2루트 3이군요. 2루트 3. 됐죠? 아, 그래서 일단은 주어져 있는 것을 이렇게 입체도형에서 길이들 다 표현했더니 뭔가 되게 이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밑넓이를 좀 잡을 건데요. 당연히 밑넓이는 그냥 요렇게 요 QDA를 밑넓이로 잡으면 될 것 같고, 우리는 뭐다? 높이는 P에서 여기다가 내린 수선의 발의 위치를 생각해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일단은 밑넓이를 구해볼까요? 밑넓이를 구하는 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다가 내린 수선의 발은 당연히 변의 길이를 2등분하겠고요. 그러면 여기 길이가 2가 돼서 높이는 당연히 뭐가 되겠냐면 12에서 4를 빼니까 8이니까 여기가 2루트 2.
아, 여기가 2루트 2가 되겠다. 따라서 내가 지금 부피를 구하는 것 중에서 3분의 1에 지금 밑변의 길이 2분의 1에 밑변의 길이가 4가 되고 높이가 2루트 2고요. 이 부피에 해당하는 높이는 우리가 h가 되는 거고 얘만 구하면 끝나겠네요. 얘는 우리가 뭡니까? 지금 이 P에서 여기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의 위치를 찾는 방법이에요. 자, 이걸 학생들이 되게 어려워요. 도대체 어디로 떨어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지금 내가 여기에서요. 이 평면에다가 수선의 발을 먼저 위치를 못 찾겠으면 일단은 이 점에서 여기 교선, 이 평면에 있는 교선 보이죠? 선. 거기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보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얘가 2루트 2, 여기도 2루트 2등변 삼각형이니까 얘 수선의 발이 마찬가지 이쪽에 중점으로 떨어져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뭐가 만들어지냐면 요렇게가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가 수직인 거니까 서로 두 직선이 지금 이렇게 수직인 거예요. 요렇게 지금 이렇게 있는 거죠. 요렇게 P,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수직, 수직으로 이렇게 있는 상황이에요. 이해돼요? 그러면 당연한 건데요. 우리가 요 직선에서 수직, 수직인 직선에서 이에 해당하는 수선의 발은 당연히 요 직선 안에 뭐 할 수밖에 없다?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요걸 이으면 요 평면상의 직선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수선의 발의 위치를 찾기 힘들 때는 그 평면에 나와 있는 교선 또는 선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보는 거죠. 됐어요? 그랬을 때 또 어떤 직선을 찾아라? 그 평면에 이 교선의 수직인 직선을 찾아서 그러면 요걸로 만들 수 있는 평면 안에 그 직선이 포함될 거니 이 수선의 발은 요 직선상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뭡니까? 여기에서 여기다가 내린 수선의 발, 이 점을 H라 그래서 이 길이를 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여기 변의 길이를 한번 좀 써보면은, 자, 여기 길이는 나와 있죠. 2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방금 여기 길이를 구해본 것 같아요. 여기 길이가 2루트 2라고 구했습니다. 그럼 요 길이가 필요하고요. 지금 요 길이는 요거죠. 요거. 요거는 우리가 구했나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여기가 2가 되고 2루트 2가 되고. 맞죠? 2루트 2. 그러면 얘는 8 빼기 얼마니까 4니까 얘가 4가 돼서 얘가 2가 되겠네요. 즉 여기가 2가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또 보이나요? 아, 이 높이도 어렵지 않겠네요. PH가 높이인데. 왜요? 또 이등변 삼각형의 높이가 되겠다. 그래서 그림은 좀 이상하지만 실제로 이 2의 수선의 발은 얘가 중점일 거고 한쪽의 길이가 루트 2가 돼서 여기 길이가 얼마가 된다? 당연히 루트 2가 되겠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즉 얘가 지금 얼마다? 루트 2가 되겠다. 그대로 쓸까요? 루트 2. 됐죠? 그래서 결국에는 해당하는 부피를 구해보면 얼마가 돼요? 얘가 지금 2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그냥 이거 다 지울까요? 그리고 8이고 3이니까 답은 3분의 8이더라.
자, 그래서 뭐예요? 선생님이 지금 사면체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해당하는 변들의 길이를 좀 다 구해봤고요. 그랬더니 밑넓이 구할 수가 있고 높이를 찾아야 되는데 높이라는 것을 이 점에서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 위치 찾기. 어떻게 했다고요? 이 점에서 교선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본다. 이 평면과의 교선에서 수선의 발, 그리고 여기서 수선의 발을 그려서 거기 위에 이 직선이 떨어지겠다. 그래서 그것을 단면화를 통해서 해당하는 높이만 우리가 구해준다면 이 사면체 부피값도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